그 가수 있잖아. <laughs> 닮았다. 아, 열한 살 잼민이님, 믹스커피님, 레인 믹스커피, 잼민이님 어서오세요. 환영, 환영. 어, 잼민이님, 잼민이님의 열일곱 번째 페이 드릴게요. 열한 살 잼민이 안녕? <laughs> 잼민아, 어, 선생님이라고 불러. 어, <laughs> 잼민아, 선생님이라고 불러. 어, 추범, 키키 터지고, 달빛, 수사, 쿠키, 성훈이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이분 성우일까요? 어, 성우, 근데 성우들은 진짜 신기하더라. 어떻게 막 되게 목소리 다양하게 내잖아. 응. <clears throat> 성우님도 성우예요? 어, 몇 살 잼민이가 오늘의 열한 살 잼민이가 되었어? 어, 잼민이 컨셉이야? <laughs> 어, 써, 응, 아니야. 어, 있잖아. 그, 김형준인가? 아, 그 가수, 누구지? 꽃보다 남자에서 나오는 그, 암튼, 열한 살 잼민이의 좋아할 때 고맙습니다. 애교 좋아라. 어, 선생님이라 불러. 잼민아. <laughs> 아, 근데 그거야. 성우님의 목소리 이렇게 막 다양하게 내잖아, 성우들은. 그게 뭘까? 약간 그, 이 뭐라 해야 되지? 목구멍을 이렇게 약간 조였다가 막 풀었다 이런 느낌인 걸까? 팔콘 펄치? 이게 뭐지? 달빛 수자 쿠키 성우님의 좋아요 고맙습니다. 이게 더 알아? 어, 마이가 오잉. 아, 김현중, 김현중에 있는, 속해 있는 더블유에스 오공일에서 있는 사람. 닮았다, 저 사진, 그치? 음, 더블유에스 오공일. <laughs> 옛날 사람이라뇨. 네. 그리고 오빠, 저 요즘 사람입니다. 네. 어? 조카가 팔십오 년생 소띠였어? 아, 그렇구나. 음. 어? 어, 그 대구, 대구 오빠는, 대구 오빠 서울 어디 사세요? 어? 보검? 어머, 세상에, 잘생, 잘생긴 사람은 되게 집중을 받는다. 보검? 박보검 닮았다고? 써니 보, 박보검 닮았댄다. 슈주 규현? 어, 슈주 규현 닮았다. 어, 어, 그러네, 그러네. 닮았다, 닮았다. 혹시 슈주 규현 아니야? <laughs> 어머, 에카님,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에카님, 에카님이, 어, 삼십이, 어, 삼십이 번째 배 낼게요. 눈썹이 멋지신 분. 이분 눈썹이 굉장히 잘생기셨네요. 에카님, 반갑습니다. 어, 대구 오빠는 강원도 평창에 위치하고 있군요. 강원도 평창 한 번도 안 가봤는데 <laughs> 어떤가요?
어, 강원도 하니까 갑자기 내 고향 강원도 철원이 떠오르네요. 여러분 강원도 철원 아시는 분 있을까요? 거기엔 정말 감자가 맛있답니다. 내가 진짜 고향을 한 이 년 전에 갔는데 어, 감자 반찬이 너무 맛있더라. 어떤 식당 그냥 후질근한 식당 한번 들어가서 점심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야. 온갖 반찬이 더, 너무 맛있는 거야. 이름이 생각이 안 났네. 뭐 집밥 어쩌고였던 것 같은데. 음. 주부 타츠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안녕 안녕. 아싸, 목소리가 규현이었으면 좋겠어? 규현? 규현 목소리? 규현 목소리가 어땠지? 약간 좀, 약간 좀 밝은? 밝은 <laughs> 목소리. 규현이 걔 아니야? 무슨 라디오 스타 엠씨 그 사람, 그 사람 맞지? 강원도 철원. 감자가 진짜 맛있는. 어, 거기 음식은 다 맛있어. 내가 고, 어렸을 때 진짜 떡볶이랑 거기 아무튼 감자, 찐감자 많이 먹었거든? 찐감자를 감자 쪄가지고 그 우유 넣고 설탕 넣고 많이 먹었었는데 진짜 내가 최근에 먹은 감자는 그 강원도 철원 감자를 따라갈 수가 없어. 아, 저 타차님 인천 출신이에요? 인천 어디 사실까요? 저도 인천 피플인데. <laughs> 어, 우리 옆집 사는 거 아니야? <laughs> 대구. 오빠는 평창군청 평창경찰서 근처에 위치하고 있군요. 어, 거기서 뭐 하시고 계실까요? 어, 써, 써니는 겨울에 누가 칼로, 어? 그런 목소리라고? 그런 목소리야, 규현이? 이 뭔 말일까? 어? 평창 시내에 위치하고 있어요? 아, 규현이 약간 공기 반 소리 반 목소리? 아, 어, 약간 맞아. 그런 목소리지. 디엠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환영환영. 조부타님, 타트님이 좋아할 때 고맙습니다. 이, 그, 저, 와, 라, 어, 진부 아들이 씨름을 잘해요? 연수구 천왕동에 위치하고 있어요. 아, 우리 동네랑 머네. 다행이네요. <laughs> 주부타츠님. 반갑습니다. 주부타츠님은 전업주부신가요? 아니, 이 캐릭터가 전업주부인가? 어, 이거 캐릭터를 몰라가지고. 어, 아, 철원 날씨가. 아, 철원 날씨가. 근데 난 솔직히 철원에서는 내가 추위를 안 탔었거든? 막 눈이, 막 어렸을 때 국민학교 때인가? 유치원 때인가? 눈이 막 내 키만큼 온 적도 있어. 철원에 살 때. 근데 나는 철원에 살 때는 추위를 안 탔는데, 이렇게 철원에서 멀어지고 나서 내가 추위라는 걸 타게 됐던 것 같아. 그러니까 어렸을 때 철원에서 태어났으니까 내가 추위에 되게 강했던 것 같아. 어, 사람들 철원이 춥다고 하는데, 음, 아무튼 그렇지. 어, 그래요. 오빠는 싸움을 잘해요? 혹시 그러면 그거 아세요? 그거? 그거, 그거 뭐라 해야 되지? 킥복싱 같은 거 하는 거 뭐라 해야 되지? 킥복싱 하는 거. 아, 예전에 진짜 킥복싱 같은 것도 배우고 싶었는데. 음. 저타츠님의 인천도 씨름부가 있어요? 아, 그래요? 씨름부에 위치하고 있다고? <laughs> 이게 뭐 아, 써니 천안 날씨가 살벌하다는 소리를 하고 있었구나. 이게 나는 규현 목소리가 살벌하다는 소리인 줄 알고 이게 무슨 소리지? 아, 웃겨라. 어? 어, 에카님 노래 부를 때, 어, 그렇구나. 에카님은 뭐 하시는 분일까요? 나이가 어떻게 되실까요? 궁금해지네요. 이분 <laughs> 채팅 많이 치시는데. <laughs> 친하게 지냅시다. 어, 어머, 채팅창이 이렇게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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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쪽에 이렇게 내려가질 않고 있었네. 어, 대구 오빠는 거기가 그랬구나. 어, 네, 국민학교 출신 마이님 나이가 어떻게 되실까요? 넷플릭스 만화 일 등 찍는 애냐? 어, 그렇구나. 요새 마, 티비를 안 봐가지고. 근데 뭔가 프사를 보니까 재밌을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. 넷플릭스 만화 일 등 찍은 애니구나. 음, 그렇구나. 어? 추위를 안 타? 아니, 지금은 추위를 좀 타는데 어렸을 땐 진짜 추위를 안 탔어. 근데 내가 추위를 안 탄다는 생각을 그런 추위를 타니 안 타니 이런 생각도 안 했던 것 같아. 추위를 안 타니까. 뱅 언니? 네? 어, 어, 뱅호 다시 왔니? 뱅오리 뱅호. 뱅호님 다시 오셨군요. 너무 <laughs> 환영 아니야. 얼음집이 오히려 따뜻하다고? 얼음집까지는 안 들어가 봤는데, 어, 그치, 그치. 그땐 추운 줄 몰랐지. 어, 뱅호 왔구나. 잘 왔어. 아, 마이가 삼칠이야? 누가? 마이? 나? 마이? 응? 어머나, 말을 이렇게 쉬지 않고 했지? 좀 차분하게 해야 되는데. 어, 썬, 어디 가니? 누나 짤방이야. 잠깐만. 좋은 말씀 들려드릴 테니까. 야, 이 방송 책 추천하는 방송이야. 듣고 와라. 어, 너무 좋은 책을 오늘 또 들고 왔는데, 어제 소개한 책을 한 번 더, 이 책은 정말 나한테 도움이 많이 됐던 책이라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한 번 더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. 네. 어? 어, 마이 삼 학, 삼 학년 칠 반이라고? 어, 동생이네. 마이야 친하게 지내자. 나랑 한 살 차이밖에 안 나네. <laughs> 마이야, 너 여자야, 남자야? <laughs> 너 기타 어디서 치니? 기타를 오랫동안 친 거야? 너한테 관심이 간다. 드럼, 드럼도 친다고 하니까. 음, 드럼은 얼마나 쳐야지 박자 감각이 뛰어나죠? 응? 만화 일 등 극두부? 어. 어, 썬, 어, 듣다가 주무셔도 된다. 언니, 어제 또 추천했던 책을 한 번 더 추천하고 싶습니다. <laughs> 나 귀멸의 칼날을 안 봤잖아. 어? 어, 아, 써니는 구육 쥐띠야? 어, 같은 쥐띠네. 어, 마이 남자구나. 어, 그랬구나. 어, 푸사가 되게 이뻐가지고, 여자일까 한번 물어봤어. 기타 이십 년 쳤어? 마이? 어머, 열두 시다. 어머, 세상에, 밥 차리러 가야 되는데.
어머, 어머, 마이, 기타 이십 년 쳤으면 그냥 막 그 프로 뮤지션이네. 너 멋진 아이구나. 어머, 친하게 지내자. 이런 사람은 친하게 지내야지. 너 그럼 막 작곡도 하고 막 그러겠다. 그걸로 밥 먹고 살겠다. 어머, 너 되게 멋진 아이구나. 어머, 세상에. 완전 그거네. 전문 피플. 고봉밥으로 부탁하란다. <laughs> 우리는 지금 요새 소식을 하고 있어. 어, 나 요새 소식하잖아. 밥그릇 좀 사이즈 줄였잖아. 어, 전업주부야, 전업주부. 어, 디지털 노마드 꿈꾸는 전업주부야. <laughs> 어머, 삼식이 있었구나. 어, 삼식이 터진 거니? <laughs> 어, 현모 양처 스타일이야, 얘들아. 음, 우리 신랑 하늘같이 모시면서, 어, 그런 밥 먹이는 스타일. <laughs> 오늘 책을 또 추천해야죠. 밥 차리러 가기 전에. 가능성을 끌어올리는 마법. 어, 제목 뭐라고? 어제 얘기했잖아. 뭐래도 되는 사람. 어, 작가는 질혜승. 아, 이 사람 진짜 너무 훌륭한 사람인데 책도 너무 훌륭해. 아, 삼식이 나 너무 귀여워. 고마워. 귀여워서. 어, 델롬델 책인데 델롬델 사람들은 도대체 왜 델롬델인지 한번 그 비법을 소개시켜주는 그런 책인데 내가 너무 힘들 때 이 책을 읽고서 굉장히 힘을 얻었거든. 그래서 오늘은 그 딱히 이 책의 아이덴티티가 어디냐, 이 목차를 읽어보면 돼. 어, 뭘 해도 되는 사람과 안 되는 사람의 차이는 무엇이냐. 어, 십구 페이지 당신의 생각이 곧 당신이다. 어, 이십삼 페이지 모든 감정은 나름의 역할이 있다. 어, 이십육 페이지 부정적인 사고는 집중력을 높인다. 어, 이십팔 페이지 긍정적인 감정은 가능성을 높인다. 아무튼 이런 목차가 아주 훌륭해. 딱 들으면서 어머, 이 책은 꼭 읽어봐야겠다. 이런, 이런 느낌이 있지. 어, 너네도 나처럼 델롬델 델롬델이 되고 싶으면 이 책을 꼭 읽어봐라. 너무 좋은 책이야. 어, 어제 한 번 더 했던 명언을 한 번 더 읊어줄게. 생각은 행동을 바꾸고 행동은 결과를 바꾼다. 출판사 <laughs> 유노북스. 책 광고 아니에요. 이 책은 이 출판사에 돈 받은 거 하나도 없고 가격은 만 사천 원. 도서관 가서 빌려 읽어보시고 괜찮으면 소장하세요. 어, 힘들 때 한 번씩 읽어보면은 어, 뭔가 좋은 친구가 되어주는 아주 좋은 책입니다. 네. 음, 써니처럼 델롬델은 잘생기기만 하면 돼. 어, 근데 그거야. 잘생긴 사람들을 잘 봐봐. 어머, 잘생긴 사람들이 어, 잘생긴 사람들이 어쨌든 간에 운이 좋은 편이긴 하지. 일단 얼굴이 성공하고 태어난 거니까. 어, 내가, <laughs> 내가 쓴 거 아니야. 외국 피플, 외국 작가님이 쓴 거야. 어, 나는 이 책이랑 한 개도 관련이 없어. 나도 언젠가 책을 쓰긴 할 건데, 그 책은 나중에 강추할게. <laughs> 아무튼 이 책을 강추할게. 한번 읽어들 보세요. 그렇게 막 유명한 책은 아닌데, 나한테 정말 큰 힘을 준 책이야. 소장용 책. 얼굴은 생각을 바꾸고, <laughs> 얼굴은 행동을 바꾼다. 아니야, 아니야. 남자는 솔직히 얼굴도 얼굴보다 몸이지, 몸. 운동을 해, 얘들아. <laughs> 운동. 운동을 해. 어? 어? 얘들아, 운동을 해라. 운동 강추. 어? 몸짱이 되고 싶으면은, 아, 근데 몸에서 딱 느껴지는 그런 느낌이 있잖아. 음. 연륜의 피드백이라고? 어, 솔직히 얼굴 잘생겼는데 그냥, 어, 아니야. 얼굴이 중요하긴 한데, 근데 그거야. 여자들은 몸을 더 보지 않을까? 음. 남자 뭐 얼굴 뜯어먹고 살 거 아니면 <laughs> 연예인 될 거 아니야. 아, 얼굴이 안구정화가 되긴 하지만, 어, 어디 보자. 어? 책을 많이 본 사람보다 전혀 안 본 사람을 채용한다고? 이 뭔 말일까? 응? 아니, 그러니까 잘생긴 사람이 그 인생에 도움이 되긴 하지. 잘생긴 사람들은 그 애기들도 잘생기고 예쁜 사람 좋아한대잖아. 그래서 애기들은 날 되게 좋아하는데 아무튼 그거야. 그거 그거 저기 뭐지? 어? <laughs> 밥하러 이제 가야 되는데 마무리를 해야지. <laughs> 아, 오늘 점심 메뉴 뭐 할까? 아무튼 오늘 우리 그리어 오빵, 마이, 그리고 우리 삼식이, 추봄, 대구 오빠, 에카님, 에카님 몇 살이라 했지? 아무튼 에카님, 잼민이, 크로아상까지 우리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 <laughs> 난 밥하러 갈게 얘들아. 맞점해 맞점. 어, 내일 또 보자. 방송을 랜덤으로 거의 매일 하고 있으니까 팬 누르고 어, 제깍제깍 오길 바랄게. 오늘 추천한 책 뭐라고? 뭘 해도 되는 사람. <laughs> 뭘 해도 되는 사람. 아, 써줘야지. 지금 정말. 어, 어저께 근데 뭐지? 어제 준비하는 시간이 너무 걸려가지고 밥을 두 시에 먹었잖니? 어, 비빔국수 하는데 막 계란을 삶고 막 어, 그것도 비빔국수 하는 걸 또 촬영하고 이러다 보니까는 밥을 두 시에 먹었단다. 아, 오늘은 좀 일찍 먹어야지. 얘들아 맞점하고 내일 꼭 보자. 어.